선서. 본인은 국회가 헌법 육십일 조, 국회법 제백이십칠 조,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십 조의 규정에 의하여 경기도 소관 업무에 대한 이천십구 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하면서 기관장으로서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 또한 증인으로서 증언을 함에 있어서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팔 조의 규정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진술이나 서면 답변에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경기도 이재명.
성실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증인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업무 보고를 받는 순서입니다. 오 위는 경기경찰청, 경기경찰청에 대한 감사가 예정되어 있음에도 업무 보고는 하신 일이 많겠지만 최대한 요약해서 간단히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재명 지사 나오셔서 인사 및 간부, 간부 소개 후 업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전혜숙 위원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경기도 방문을 경기도민 천삼백오십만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아까 위원장님 말씀대로 의원님들의 일정이 매우 바쁘기 때문에 에, 업무 보고는 최대한 생략해서 요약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면으로 미리 배포해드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릴 인사 말씀도 어, 전체적으로는 서면으로 대체하고 몇 가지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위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경기도가 최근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동시에 겪고 있습니다. 어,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한 피해가 경기도에 매우 중-, 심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병한 데 따라서 우리 경기도 공직자들이 이천삼백 명 가까이 매일 비상근무를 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다는 점을 우리 위원장님과 위원 여러분께서 배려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경기도는 공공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우리 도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것이 우리 도정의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닥터 헬기 운영이라든지 기본소득 또 지역화폐 도입 등을 통해서 우리 지역경제가 조금이라도 더 활성화되고 우리 도민들의 삶이 안전하게 더 질 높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정의 공정을 위해서 공공건설 원가 공개라든지 또 하천 계곡의 불법 영업 단속을 통해서 우리 공공의 자산이 우리 공공 모두를 위해서 사용되게 하고 또 부정부패 요소를 최소화함으로써 우리가 사회가 가진 자원과 기회들이 공평하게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정의 최우선 가치는 그래서 공정입니다. 여러 가지 정책들을 통해서 공정의 가치가 우리 생활 속에서 실제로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중에서 가장 큰 역할이라고 하면 특별사법경찰단의 역할과 규모를 확대해서 생활 속의 여러 적폐들을 바로잡아가고 있다, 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건설 영역에서도 역시 건설 원가 공개를 통해서 부당한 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는 페이퍼 컴퍼니를 통한 부정입찰을 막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산업과 지역 상권, 노동까지 경제 내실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반론들도 있지만 경기도가 지역화폐 발행을 통해서 지역이 골고루 균형 있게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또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 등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첨단 산업 발전을 위해서 최근에 초대형 반도체 클러스터를 용인에 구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세계 정상급 해외 반도체 장비 업체를 경기도에 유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반도체 부품 소재 수출 규제에 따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경기도가 가지고 있는 가용 자원을 최대한 동원하고 국산화와 수입선 다변화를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경기도에서 그동안에 장시간 표류하고 있던 여러 사업들을 신속하게 정상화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몇 가지 우리 도민들의 일자리 확충을 위해서 공공 일자리와 공익기여형 민간 일자리들을 최대한 확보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중에서도 조세정의 실현과 세수 확충, 그리고 일자리 확보를 위해서 체납관리단과 같은 공공 일자리를 만들, 만들어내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낭비형이 아니라 실제로 개인의 삶을 개선하고 우리 도정에 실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일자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경기도에 대해서 우리 여러 의원님들께서 각별히 복지정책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걸로 압니다. 저는 이 복지라고 하는 것이 과거와 다르게 성장이 중심인 시대에는 낭비적 요소라고 볼 수 있었지만, 이제는 투자할 곳보다 투자할 돈이 남는 시대, 이 시대에는 경제를 살리는 길이 결국은 복지 지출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국내의 대한민국의 복지 지출 비중이 선진국에 비해서 절반에 불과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이 기회 요인으로 작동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향후에 복지 확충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와 같은 방식이 아니고 이제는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을 늘리고 수요를 확충하는 그런 방식으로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경제 정책으로서의 그런 효과도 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공공의 가장 중요한 책무는 역시 우리 도민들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안전과 생명을 위해서 각종 조치들을 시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경기도 도립의료원 모든 곳에 씨씨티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최초로 이십사 시간 닥터 헬기를 운영하고 있고, 최근에 이틀에 한 번씩 그야말로 중증 외상 환자들을 신속하게 구조해서 치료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기도가 안고 있는 또 하나의 문제는 남북 간의 불균형 발전입니다. 특히 북부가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특별한 희생을 치러왔기 때문에 그 특별한 희생에 대한 특별한 보상으로서 여러 가지 정책적, 그다음에 재정적 배려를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우리 의원님 여러분들께서도 국토의 균형 발전, 특히 남북부의 균형 발전, 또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각별한 희생을 지금까지 치러왔고 또 앞으로 치를 수밖에 없는 지역에 대한 좀 각별한 배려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제 인사 말씀을 마치고 업무 보고에 앞서서 간부 공무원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